내 머리 어때? 어제 머리 했거든. 난 빨간 입술이 마음에 드는데. 뽀뽀하라는 거야? 립스틱을 발라야지. 그럼 내일 보자. 으아! 안녕. 너 정말 예쁘구나. 안녕. 우리 점심 먹으러 갈까? 그럼 나는 네가 나한테... 여러분, 오늘은 컴퓨터 수업이에요. 컴퓨터라면 내가 훤하지. 하지만 난 첨단 기술을 선호해. 전자제품은 항상 작을수록 좋아. 어디 보자. 이게 필요해. 아닌데? 어디 갔지? 저거야말로 진짜 첨단 기술이야. 돈으로 살 수 있는 최고의 상품이지. 또 돈 타령? 난 그런 거 없어도 돼. 내 낡은 컴퓨터도 괜찮아. 엄마 말씀처럼 고장난 게 아니면 바꿀 필요가 없어. 청소만 하면 돼. 먼지가 좀 있네? 모니터도 잊으면 안 되지. 뭐 저렇게 흉물스러운 게 있지? 그리고 이게 제일 신나는 부분이야. 전원을 공급하자. 뭐야? 괜찮아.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? 아! 제발 고장나면 안 돼. 전기가 나간 것 같아요, 여러분. 내 컴퓨터는 멀쩡해. 혹시 누구 귀신 얘기 듣고 싶은 사람 있어? 좋습니다. 준비됐습니다. 우와, 정말 여기 왔어. 실례합니다. 여기는 출입금지예요. 이걸 보면 생각이 달라질 거예요. 우리만의 비밀로 할게요. 들어가세요. 안녕. 내가 새 전화기 사왔어. 나도 그거 있거든. 미리 좀 알아볼걸. 완전 실패였어. 안녕하세요. 들어가도 돼요? 이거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. 관심 없어요. 우, 잠깐만요. 들여보내세요. 이거 정말 놀라워. 뭐야, 미키가 저기 어떻게 들어갔지? 정말 불공평해. 난 그림 못 그려. 이따가 영화 보러 갈래? 정말 무서운 영화가 보고 싶어. 오, 이런. 아무데도 못 가겠다. 다 방법이 있지.
내 머리를 망칠 순 없잖아? 내 머리는 어떡해? 어휴, 돈 없는 사람은 정말 서러워. 그렇다면 내가 직접 문제를 해결해야겠어. 비를 멀리 쫓아버리는 거야. 하? 비야, 비야, 물러가라. 다른 날에 다시 와라. 제발, 나 나가고 싶단 말이야. 좋아, 확실하게 하려면 동작을 추가해야지. 휴, 지친다. 이게 실화냐고. 말도 안 돼. 정말 실망이야. 잠깐, 방법이 있어. 아직도 비 오나? 하늘이 날 위해서 우는 게 분명해. 번개는 치지 말아야 하는데. 좋아, 얘들아. 누가 이 문제를 풀어볼까? 누구? 난 안 돼. 베티? 얼른 앞으로 나와. 어휴, 알았어요. 얼른 풀어봐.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요. 뭐야? 가서 앉아. 어휴, 그렇다고 소리까지 지르시나? 누구 다른 사람? 좋아, 너. 또 미키야? 제 치마에 구멍 난 거야? 정말 안 됐어, 그렇지? 가끔은 새 옷도 좀 사입으라고. 나가요. 우와, 내 치마! 저 속옷 좀 봐. 믿을 수가 없어. <laughs> 잠깐, 이왕 이렇게 된 거 관심을 활용해야지. 그 춤 동작 아주 근사해. 계속해, 알았지? 좋아요를 엄청 많이 받게 될 거야. 마음에 들어. 이걸 속옷 쉐이크라고 불러야지. 좋았어. 아주 멋져. 이것 좀 봐. 모두들 좋아해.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? 그만 좀 해. 이 색깔이 나쁘지는 않네. 아야! 미안해요. 뭐야? 안녕하세요. 그냥 여기서 기다릴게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선택이 정말 다양하네. 가격도 너무 비싸고. 내가 꿈도 야무졌지. 매니큐어 할 돈이 어디 있어? 혹시 여기 돈 없나? 저기 뭐 하는 거야? 돈이 하나도 없는 거야? 여긴 내가 올 곳이 아니야. 잔돈 말고는 구경도 못 해봤어. 이게 돈이었으면 좋겠다. 어쩌면 혹시? 종이 클립을 펴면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어. 고급 네일 디자인도 가능해. 이제 손톱 주변에 감싸주면 돼.
이거 정말 멋지지 않아? 게다가 완전히 공짜야. 독특하기도 하고. 창의력은 돈이 전혀 안 들어. 고마워. 저건 뭐지? 이런 평범한 네일은 이제 싫어요. 유행에 뒤떨어진다고요. 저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얼굴에서 광이 나게 해야 해. 안녕, 베티. 우리 영화 보러 가자. 네 새 차 타고 가도 돼? 안녕, 미키. 네 청자켓 맘에 들어. 고마워. 화학 수업에 가야 해. 날 투명인간 취급하네? 내 물감. 빈 캔버스. 이거 좋은 생각이야. 이래도 토마스가 그 재킷을 좋아하는지 보자고. 얼른 해치워야지. 얼룩진 옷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. 마치 겨자가 묻은 것 같아. 왜? 너 옷에 뭐 묻었어. 이런. 정말 조심했는데. 걱정하지 마. 아무도 모를 거야. 어쩌지? 아하, 고칠 수 있어. 옷에 얼룩이 묻었나요? 그렇다면 독특한 걸 창조하는 영감으로 활용하세요. 장갑을 끼고 페인트를 바릅니다. 그러고 나서 옷감에 찍어주세요. 이 재미있는 색깔 좀 보세요. 물감을 흩뿌리면 더 재미있어요. 완성! 그래, 내가 나쁜 상황을 제대로 활용했어. 와, 이 사진은 올려야 해. 네 디자인이 바이럴이 될 거야. 거기 무슨 일이야? 재킷이 왜 이렇게 예뻐진 거야? 휴, 긴 하루가 드디어 끝났어. 벨라 좀 봐. 얘는 항상 화려해 보여. 나도 저런 게 다 있으면 좋겠다. 저건 또 고급 세럼이겠지? 분명히 엄청 비쌀 거야. 알로에베라도 똑같은 효과가 있을까? 직접 해보는 수밖에. 그리고 옥 마사지 롤러까지? 그거 대신에는 뭐가 있을까? 롤러는 다 똑같지 뭐. 너무 시원해요. 그리고 진짜 금으로 만들었어요. 아, 바나나 껍질에 든 마그네슘은 축복이라고 할 수 있지. 스파에 있는 것 같아. 이제 메이크업 차례예요. 최고의 색상을 고르는 게 중요하죠. 하지만 간식도 될 수 있으면 좋지. 파운데이션도 잊지 마세요. 특별한 스펀지는 필요 없어. 중요한 건 테크닉이라고. 하지만 붓은 좀 까다롭네.
우와, 정말 아름다워요. 다음에 다시 봐요. 나만의 채널을 시작해야겠어. 짠순이 미용법이라고 불러야지. 돈이 없다고 해서 인생을 즐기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. 학교에서 인기녀들을 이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쟤들 좀 보세요. 오늘 우리 셀피 아직 안 찍었어. 필터도 잊지 마. 이봐, 난 잘렸잖아. 몇 장 더 찍어. 치즈. 이제 됐니? 어, 아니. 돈 많은 애들은 참. 난 다른 걱정거리가 많아. 이 쓰레기부터 치워야겠어. 이게 어디서 나왔지? 셀피가 유행이라 이거지? 그건 나도 할 수 있어. 준비 작업만 하면 돼. 이제 전화기를 고정하고 이렇게 하면 움직이지 않을 거야. DIY 카메라 받침대. 좋았어. 이봐, 애쉬! 나? 응. 그래. 나랑 셀피 찍을래? 우리 둘 다 화면에 나오는 거지. 어때? 우와, 정말 잘 나왔어. 내 얼굴도 아주 잘 보여. 애쉬, 뭐해? 나 여기서 좀 할 일이 있어. 쟤 도대체 왜 저래? 이 비디오를 친구들과 공유해서 멋진 절약 아이디어를 함께 나누세요. 이거 아직 안 보셨나요? 우리 채널을 구독해서 멋진 팁을 하나도 놓치지